뉴욕에 다녀온 게 진짜 다 꿈 같네요. 뉴욕 다녀와서 저는 지금 현재 집에서 자가격리 중에 있습니다. 한국 들어오기 직전에 미국 CTMD에서도 검사를 받아서 음성을 받았고 한국 보건소에서도 검사를 받아서 음성을 받았습니다. 그래도 집에서 잘 자가격리를 하고 있어요.
책도 읽고 컴퓨터도 하고 영어 공부도 하고 낮잠도 푹 많이 자지만
좀처럼 시간이 가질 않네요. 진짜 답답해 죽을 것 같아요. 눈치채셨겠지만 사실은 오늘은 젠틀몬스터 리뷰를 해보려고 합니다. 안경사로서 어떤지 또 개인적으로 어떻게 착용하는지 이야기해보려고요. 저는 다양한 아이웨어 브랜드를 좋아하지만 전에 영상에서도 말했듯이 젠틀몬스터 같은 경우에는 패션과 트렌디함을 담고 있어서 굉장히 좋아합니다. 포인트로 쓰기 딱 좋은 것 같아요. 젠틀몬스터가 오랜 기간 준비한 2021 컬렉션. 우선 제 눈에 가장 띄는 것은 렌즈예요. 보통은 안경에 데모 렌즈라고 해서 실생활에서는 사용할 수 없고 모양만 잡아놓는 렌즈를 넣어둬서 꼭 렌즈를 교체받아야 하는데, 젠틀몬스터 2021 컬렉션은 데모 렌즈가 아닌 독일 명품 짜이스 렌즈가 바로 착용할 수 있도록 모든 안경에 포함되어 있습니다. 짜이스의 플랫한 클리어 렌즈를 사용해 flat bar 선글라스 라인처럼 패셔너블한 느낌을 돋보이게 하고 블루 라이트와 UV를 차단해주는 기능이 있어요. 이번 컬렉션에 데모 렌즈를 사용하지 않고 이렇게 렌즈까지 젠틀몬스터가 신경 써서 디자인했다는 것은 아이웨어 브랜드로서 패션과 기능적인 면까지 신경 쓴 것이 아닌가 생각이 들어요.
에디 KC1 front 디자인 자체는 굉장히 클래식하고 깔끔한 뿔테로 되어 있고 temple은 베타 티타늄을 사용해서 알러지 반응 없이 편하고 가볍게 착용하기 좋은 디자인으로 되어 있습니다. Temple 끝부분의 라인이 굉장히 이쁘게 디자인되어 있어요. 그리고 굳이 KC1 컬러를 추천하는 이유는 이게 카키 clear 색상인데 클래식한 front 디자인에 카키 색상을 더해 매력을 더하는 느낌이라서 선택했습니다. 클래식한 디자인의 카키 색상이 이질감이 없이 잘 어우러져서 지적이고 스마트해 보이는 분위기를 연출하고 싶을 때 착용하면 좋은 것 같아요. 테오 C1. 테오 C1은 top bridge 혹은 high bridge라고 불리는 디자인으로 clear한 컬러의 골드 metal rim이 매력적인 제품입니다. 마찬가지로 temple은 베타 티타늄을 사용하였습니다. Top bridge 디자인과 clear한 컬러 자체가 fashionable한 분위기를 주기 때문에 안경 하나로 굉장히 센스 있고 fashionable한 느낌을 살리고 싶을 때 착용하면 좋습니다. 이번 컬렉션 중에 사실 개인적으로 제일 마음에 드는 안경이에요. 세일러 02는 silver metal aviator 디자인의 모델이에요. 나사 빼고는 모든 부분이 티타늄으로 이루어져 있고 완전 레트로한 느낌의 디자인에 flat한 렌즈를 사용해서 뉴트로함을 살린 그런 디자인입니다. 저는 이제 캐주얼하게 입고 착용하면 분위기를 더 잘 살릴 수 있는 것 같아요. 루토 C2 01K. 루토 C2는 웰링턴 디자인의 yellow clear 색상이에요. 완전 clear와는 또 다른 느낌이 이쁜 컬러감을 가졌고 이쁜 컬러감으로 포인트를 준 모델입니다. metal core 라인까지 세밀하게 신경 써서 디자인되어 있어요. Clear한 컬러는 대체적으로 young하고 캐주얼한 느낌을 주기 때문에 루토 C2는 young하고 캐주얼한 분위기를 연출할 때 착용하시면 좋습니다. 루토 01K는 블랙 01 컬러의 은은한 카키 색상의 렌즈를 사용한 모델인데 우선 temple은 블랙과 clear 컬러를 결합한 이중 아세테이트 시트를 사용했고요. 이 컬러의 핵심이 되는 카키색 렌즈가 실내, 실외 어디에서든 쓸 수 있는 정도 농도의 컬러를 사용해서 정말 fashionable함을 극대화한 모델이에요. 약간 야해 보여서 매력적인 느낌을 연출할 때 좋지 않나 생각이 듭니다. 굉장히 fashionable하고 매력적인 컬러인 것 같아요. 해리 GC3. 해리 GC3는 클래식한 디자인의 골드 metal rim이 포인트로 들어간 모델이에요. Temple은 역시나 마찬가지로 베타 티타늄이 사용됐고 gray clear 컬러의 골드rim이 눈길을 사로잡는 모델입니다. 골드rim이 은은하게 포인트가 돼서 무난하면서도 뭔가 모르게 눈길을 사로잡는 그런 모델이에요. 고급스럽고 스마트한 느낌을 연출할 때 쓰면 좋을 것 같아요.
이렇게 5개의 모델을 추천해드리고 착용해봤는데 이번 컬렉션은 젠틀몬스터가 렌즈에도 신경을 많이 쓰고 무게 밸런싱에도 신경을 많이 쓴 것 같아요. 안경으로 패셔너블한 분위기와 트렌디함을 표현하고 싶으시면 정말 괜찮은 것 같다고 생각합니다. 얘는 제 친동생 슈퍼모델 서지연이라고 합니다.
네, 안 닮았죠?